할렐루야, 김진홍 목사입니다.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소요리문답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혼란스러운 이 시대에 분별의 영을 더하시며 우리들이 함께 교리를 공부할 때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들이 함께 같이 공부할 내용은 오늘 내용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 실력이 있으니까 함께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십사 문 죄가 무엇인가? 죄가 무엇일까요? 답을 같이 읽어볼까요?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부족한 것이나 혹 어기는 것이다. 그렇죠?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좀 부족한 것, 그리고 어기는 것을 우리는 죄라고 말합니다. 자, 십오 문. 우리 시조가 창조함을 받은 본 지위에서 타락하게 된 죄가 무엇인가? 말은 어렵습니다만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제일 먼저, 그죠? 우리 인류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가 제일 먼저 죄를 지은 그 죄가 뭐냐? 그래서 타락하게 된 죄가 무엇이냐라는 그런 뜻이죠. 답을 읽어보도록 합니다. 우리 시조가 창조함을 받은 본 지위에서 타락하게 된 죄는 그 금하신 실과를 먹은 것이다. 금하신 실과가 뭐였죠? 복숭아입니까? 포도입니까? 사과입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선악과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죠. 자, 십육 문입니다. 모든 인종은 아담의 첫 범죄 중에 타락하였는가? 그래서 아담이 죄를 지었는데 아담이 그 죄를 지음으로 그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인류들도 함께 타락하였는가? 바로 이 질문입니다. 답을 읽도록 합니다. 아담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운 것은 저만 위하여 하신 것이 아니요 그 후 자손까지 위하여 하신 것이므로 그로부터 보통 생육법으로 출생하는 모든 인종은 모두 그의 안에 있어서 그의 첫 범죄에 참여하여 그와 함께 타락하였다. 오늘 좀 집중적으로 살펴볼 내용입니다. 잠시 뒤에 쉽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되는 성경 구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읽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오늘 같이 한번 이 내용을 가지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공부할 내용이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만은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할 내용은 죄가 무엇인가, 그리고 아담과 하와의 원죄, 이 원죄와 더불어서 아담의 후손인 오늘의 우리들도 아담이 지은 이 원죄와 관련이 있는가, 바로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일까요? 조금 전에 답을 우리는 이미 살펴봤습니다. 간단하게 생각하죠. 죄는 하나님의 말씀, 법을 따르는데 좀 부족한 것이나 이것을 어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최초로 주셨던 하나님의 지시, 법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잘 알죠? 무엇입니까? 예, 맞습니다. 선악과에 대한 것이었죠. 선악과만은 먹지 말라. 하나님이 법을 주셨습니다. 쉽죠? 그죠? 안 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먹을 것이 충만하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것을 아담과 하와가 어겨버립니다. 최초의 죄였습니다. 그리고 인류의 죄의 뿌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무슨 죄? 원죄. 맞죠? 바로 이제 최초의 죄악이요, 뿌리가 되는 원래의 죄, 오리지널 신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짓는 죄를 뭐라고 할까요? 스스로 짓는 죄라고 해서 자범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특별히 제십육 문에 좀 집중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이런 의문 또 불평을 하곤 합니다. 무슨 불평일까요? 자기들은 선악과 맛도 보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맞죠? 선악과 먹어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아무도 안 계십니다. 저도 구경도 못했습니다. 그게 복숭아인지 사과인지 포도인지 자두인지 저는 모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 우리들의 할아버지 할머니 두 분이서 선악과 따가지고 두 분이서 파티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죄의 대가를 오늘 우리 후손들도 함께 치러야 한다. 여기에 대하여서 상당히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이 사실은 맞습니다. 근데 우리 너무 억울해하지는 마십시다. 여기에 매우 놀라운 은혜가 스며들어 있기 때문인 것이죠. 마지막 부분에서 이 부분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담의 원죄에 대하여 불만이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좀 설득하고 싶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 제 이름 아시죠? 아직까지 제 이름 모르시는 분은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 이름, 그러면 저의 성씨가 무슨 성일까요? 예, 맞습니다. 예, 김씨입니다. 그죠? 저는 김씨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왜 김씨일까요? 아시는 분?
예, 맞습니다. 제 선친께서, 제 아버님이 김씨 성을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만 더 묻겠습니다. 그러면 제 선친, 제 아버님이 왜 김씨였을까요? 아시는 분? 예, 맞습니다. 우리 할아버지께서 김씨 성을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태어나니까 김씨 가문에 태어났고, 그래서 저는 김씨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비슷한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동물원에, 동물원에 가면은 호랑이, 사자, 코끼리가 있습니다. 호랑이가 새끼를 낳았습니다. 그러면 그 새끼는 호랑이일까요? 고양이일까요? 코끼리일까요? 이건 뭐 너무나도 당연한 그런 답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호랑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호랑이가 낳았기 때문에 호랑이인 것이죠. 자, 그러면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되고 결혼을 합니다. 결혼해서 사랑스러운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러면 그 자녀는 호랑이일까요? 코끼리일까요? 사람일까요? 당연히 사람인 것이죠. 사람의 아들, 딸은 사람인 것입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호랑이가 고래를 낳았다라거나 또는 사람이 토끼를 낳았다, 이런 경우를 아시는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잘 아는 정신병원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없는 것입니다. 이제 아담과 하와에게로 넘어가 볼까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아유 먹어버렸네요. 이것을 원죄라고 이야기하죠. 최초의 죄, 그리고 우리 모든 인류의 죄의 근원이 되는 이 죄를 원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죄를 지은 사람을 우리가 오늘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무엇이라고 하죠? 죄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그 시점부터 신분이 변화되어 버립니다. 어떤 신분이죠? 죄인이 되어버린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죄인이 된 아담과 하와가 아들, 딸을 낳게 됩니다. 물론 그 아들, 딸은 사람이죠. 사람은 사람인데, 그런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죄인의 자녀들, 즉 죄인의 신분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제가 김씨 집안에 태어났기 때문에 김씨 성을 사용하게 되듯이 죄인의 후손들은 모두 다 죄인이라는 신분을 태어날 때부터 타고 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대표 원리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담은 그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를 대표해서, 모든 인류를 대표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고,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대표자로서 죄를 지었습니다. 그 언약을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담 안에 있는 우리들 역시 범죄로 그 언약을 깨뜨린 그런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좀 아쉽죠? 대표 원리로 인하여서 죄인으로 출생하게 된 우리들 가운데 아쉽게 생각하고 억울하게 또 분하다고 생각하는 분들 계시다고 처음에 말씀드렸죠. 그런데 바로 이 대표 원리로 인하여서 우리들은 하나님 자녀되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설명을 드릴까요? 아담은 우리의 인류의 대표로 죄를 지어버렸습니다. 우리 인류의 대표로 살아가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바로 그 대표자의 죄가 우리들에게 대물려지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유산을 우리에게 물려줬죠. 좀 좋은 거 물려주면 좋은데 죄와 사망의 유산을 물려줘 버렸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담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첫 번째 아담은 죄와 사망을 물려주셨는데, 그런데 그 죄와 사망의 이 유산 가운데서 두 번째 아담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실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첫 번째 아담이 실패한 그 시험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한 후에 승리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대표자로서 십자가의 죽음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정복하는 부활로 사탄에 대하여서 승리를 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그 은혜와 승리는 예수 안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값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리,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로 승리하셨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그 승리, 그 은혜, 그 의로움, 그 구원이 우리에게 온전히 전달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믿으시는 분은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담이 인류의 대표로 지었던 그 원죄가 오늘 우리에게 역사하듯이 이제 예수님께서 두 번째 아담으로 승리하신 그 은혜와 구원이 예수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아담인 예수님, 우리를 대표하시는 예수님 안에 있는 성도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은혜와 그 공로를 아무런 값없이 온전히 다 전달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담 안에서 죄인이 되었듯이 이제 예수 안에 의인으로의 신분의 변화가 우리가 믿을 때에 이미 일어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은 두 번째 아담, 즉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영이라고? 살려주는 영이라고 말씀을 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복음인 것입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담은 우리들에게 죄와 사망을 유산으로 물려주었습니다. 두 번째 아담은 이 죄와 사망의 그늘 아래 있는 우리들에게 오셔서 우리를 대표하여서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다 만족시키시고 우리의 대표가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의와 승리가 예수 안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로 값없이 지금도 주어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는 분은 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이제 이게 오늘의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 잘하는 이 내용 우리 다시 한번 공부를 문제를 통하여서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입니다. 둘째, 둘째 아담을 또 마지막 아담이라고도 이야기하죠. 둘째 아담 이후에 셋째 아담은 없었기 때문에 둘째 아담이 또 마지막 아담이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둘째 아담과 관련이 있는 것. 관련이 있는 겁니다. 없는 것이 아니고. 자, 이제 네 가지 선택입니다. 일 번 예수 그리스도, 이 번 아담의 동생, 삼 번 하와의 남편, 사 번 선악과 먹었다. 그죠? 이 네 개 가운데 하나를 고르셔서 예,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갈수록 우리 성도님들 실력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교리 공부 잘하게 될 때 혼란스러운 이 시대 가운데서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은혜 가운데